천구백팔십일 년 초등학교 육 학년 시절에 케이비에스 특채 탤런트로 데뷔하여 천구백팔십삼 년부터는 청소년 드라마 고교생일기에 출연하면서 연기자로 데뷔했습니다. 배우 하희라는 사랑이 뭐길래, 젊은이의 양지, 있을 때 잘해, 바보 엄마, 여자를 울려, 청춘기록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했습니다. 하희라는 사랑꾼으로 소문난 남편 최수종과의 사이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생인 하희라는 대만 국적의 한국 화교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중국 국적이었으나 천구백구십삼 년 결혼하면서 귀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어릴 적 장래희망이 교사였다고 밝히기도 했던 하희라는 동국대학교 재학 시절 교생 실습을 하며 교사 자격증을 취득했으며 교육학 학사학위를 받았습니다. 하희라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숭의여자대학교 연기예술과 특임교수로 임용돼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수업을 시작했습니다.